아버지 또 좋은 곳을 아버지 또 이렇게 저희들 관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가는 발걸음마다 아버지 움직이는 곳마다 우리 성령께서 함께 하심으로 저희들 늘 기쁨, 아, 기쁨과 아버지 하나님 또 행복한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모든 일정들이 예, 주님 동행하심으로 어, 아름답게 하옵소서. 어, 또한 오늘 비행기 타고 또 카트만두 돌아갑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 비행기도 안전케 아버지 지켜주시고 오늘 하루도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것 지켜주심으로 아버지 우리 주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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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ll take a video if you want.
응, 응.
Yeah.
So, I'll take a video if you want.
응, 응.
Yeah.
사람의 말이라는 게 다르잖아요.
테라피에서 나온 것 같지?
그게 앞에 있고 저쪽 뒤에 그 있잖아요.
아, 예, 예.
사진이 그래서 실제 보면 이 산이 훨씬 높고 앞에서 앞에서
높고 그 밑에. 근데 그, 그 사진을 그 막 그
비행기 타고
음.
카페 같은 거.
히말, 히말, 히말라야부터 말하는
네, 그래서 내가 아까 왜
일본
아니 그래서
여가
이쪽으로 한 바퀴 안 도나?
아, 그래 가요.
돌아야지.
여기, 여기 먼저 보고 그쪽 가면.
예, 구름, 구름도
구름, 구름, 구름도 이거 틀리구나.
그럼
응? 저기 틀리고.
산달
거의 남자들은 다 비슷하다.
얼굴이고 얼굴이야.
아니 그 의상이 의상이
아니, 인세 어상이
산달.
그지 같아.
산타, 산타, 산타.
걸어.
여기 종족이 몇 개예요, 여기?
정통 옷이요.
얼마나 되는 거야? 종족이 네팔에.
뭐 헤아릴 수 없게 영상 엄청 많아요.
많구만.
엄청 많아. 그러니까 다 언어가 틀려, 언어가.
언어 다, 다, 다 다르죠.
아니, 그러니까 말이야.
조금씩은 다르죠. 저, 저기, 저기, 그, 뭐야.
그러니까 그런다고. 언어가 다 다르니까.
저기 가면은요, 아예 글자도 없고, 저, 저기 가면은 저,
엄마야.
지금 사모님이 하시는 거는 뭐 어느 언어로 하는 거니까.
산불, 그, 그거는 여기 네팔어 공, 공용어고, 네팔어 공용어.
공용어고. 그리고 네팔 안에 또 많이 있다는 거지, 사람 종족이.
종족마다 시골 구석구석 산, 전부 다
또, 또 언어가 또 다른 게.
그럼 그 종족마다 말이 틀리니까 그 말이 안 통하겠네요, 만나면.
산속에 산속. 산속에 가면은,
우리나라 사투리가 통하듯이 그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 네팔, 그, 그러니까 네팔어를 사용하죠, 네팔어.
네팔어를 공통으로 써가지고 서로 안 통하니까.
우리 사, 사진 찍어줘.
그런데 이제 네팔어도, 그게, 저 우리 한국 경상도 말, 제주도 말 다르듯이,
내 거 줄게. 내 거 줄게. 그러니까, 예.
그렇지.
저, 그래도 그, 그, 네팔어 자체가 전부 다 또, 저 시골에서 사투리 쓰면은 못 알아듣죠.
위에다가 올려. 사투리. 어, 음, 자, 사진 찍어.
그래, 그런, 그런
목사님 이리 오셔.
어떻게
거야.
사진 찍어.
사진을 뭘 여기서 찍어?
뭐 어디서, 여기서?
오케이, take photo.
칠십오 년대 올라온 그거는
몇
They are Korean person.
코리아, 어, 박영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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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Yes. South Korea. 오, 형사 때. 형사 박영사.
거기 있었어?
죽었네.
박영석 이천십일 년.
죽었지.
이십일 년에 젊은 젊은 거 육십삼 년생이면 이제 육십, 이제 육십이 된다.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음.
Seoul from
십일 년에 죽었네.
오십팔 살인가?
그럼 얼마 몇 살에 죽었네.
오십팔 살이야.
육십팔 살이요?
삼십칠이나 삼십칠 년 사십팔 살?
육십, 육십이 살이에요.
육십삼 년도에서 이천십일 년도 죽었으니까 그거를 따지면
육십사 년생이 육십삼 살이니까 육십, 육십삼 년?
삼십칠, 사십팔 살에 죽었네.
삼십칠이나 사십팔 살.
사십팔 살에 죽었어.
아, 사십팔에 죽었다고?
사십팔.
한글 여기 있네.
응.
박영석 타운홈 문화재단 끝없는 도전.
지, 지붕이 된 산.
음, 어, 박영, 이건 사진 찍어가도 되겠다.
Yeah. 어?
He he is the only one who reached three poles Mount Everest,
박영석.
아, on human being for three
South Pole, North Pole, yeah, and seven summits and fourteen peaks
시, 시를
아,
over eight thousand altitude.
찾았네.
남한기 우리 대한민국기를 꽂았어.
He is the only only man.
대한민국 국기를 꽂았구나.
네. 네.
이거, 이거 좀 봐. 어, 좀더 얼, 얼, 이 얼굴이 얼어가지고 좀.
어.
그리고 저 사진은 제가 스스로 찍었나 보다. 시대 북한 거다.
일행이 안 갔을까요? 혼자 갔나?
같이 갔겠지.
와.
저기 있네. 태극기 꽂았네.
어,
중간에 태극기 있어. 저거 하나 꽂으려고 올라간 거예요, 그냥.
어, 대단하다. 존경스럽다.
He got to meet with Edmund Edmund Hillary also.
팔천오백십일 미터에 꽂았다.
이거 어디서 죽어, 여기 크레바스 저기 묻혔나 아니면 찾았나?
여기.
저 여러 차례
here all Korean.
애도하는.
갔더만 천구백구십칠 년, 구십육 년, 구십구 년, 이천구 년, 이천 년.
그러니까요. 몇 번을 갔는가 보네. 그때.
어.
아니.
그러니까 조금씩 더 도전했어, 그래.
요 이천십이 년에 그 여기 쟤를 그리네, 여기요. 그 저기를 그 사람.
근데 이제 한 번 오면 말이에요.
그리네.
이게 그
이천십에?
आफ्नो
나는 그
통일,
ठाउँको हेरे त यस्तो
사람
통일 못 하는 거야.
रहेछ।
언제 와가지고 죽었나?
한 번 와서 통일 못 하면 그 다음에 통일 높은 거야, 거기다.
आफ्नो ठाउँको यस्तो मैला
그렇죠.
통일 못 하는 거야.
응.
결국 여기서 죽는 거야.
그럴 것 같아요.
Here also Korean.
누가?
그것도 약간
사람들이 욕심이라는 게, 어?
어, 박철, 박철, 예?
From Kunsan.
욕심이
김재수. 뭐, 맞네.
이게 한국,
어, 한국 사람 많아요.
많죠. 한국 사람도 여러 명 같지.
한국.
어, 어문길 있네, 여기. 꿈을 향해 거침없이 도전해라.
음.
와, 그거 있네.
이래서 여기 와서, 여기 와서 등장하기까지 또 훈련을 엄청나게 하잖아.
김재수, 김영도, 박철아. 그렇죠.
훈련을.
김영도. 저는 그냥 일본 사람인 줄 알았더니. 저희도 꼭대기 올라가서 태극기하고 뭐 다 찍고. 여기 어문길 여기 있네.
네,
어?
고 상태.
어문길.
어머.
엄홍길.
여기,
엄홍길, 어,
엄홍길도
여기, 여기 잘 차려놨네,
여기.
잘 차려.
요건 좀 없지만, 아니, 이 잘.
응? 잘 차려놨대.
엄홍길 여기 학교 저거 지었다 그러잖아요.
아.
음, 엄홍길. 와.
Busan, South Korea.
박물관에 이렇게 남았다는 것 자체가 뭐 영광이지.
그렇죠.
그죠?
개인의 어떤 저기가.
그러니까 우리 한 세상 살다가 뭐 할 거냐고. 응?
음, 음.
이름만을 공항에다가 세워놓고 가면
할렐루야.
<laughs>
아시아 사람이 없네.
아시아 사람이네.
아시아 사람이 없네.
진짜 한국 사람이 많네. 한국 사람이.
음. 한국 사람이 여러 명이니까 북한도 많은가 보다.
한국 사람 대단해. 지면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대단한 사람이 많아서.
<laughs> 아니, 제가 그 저기 뭐지?
응?
네팔 국내선을 이제 거기서
네.
These are the tools.
끊어보려고 막 이제 막 그러니까 인터넷을 치다가 입력을 시키는데 너무 당연하게 North Korea라고 국적을 North Korea라고 계속 입력을 하는 거 하다
어. 그냥 다 그런, 다
누가?
보니까
그런
본인이?
어
음.
엄마 왜?
내가 아유 아 그래가지고 아니 근데 그, 그런데 어디 그렇게 너무 당연하게 North Korea.
앞으로 이제 북한은 또 잘못하면, 예. 오른손 들어보세요.
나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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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겠습니다.
나부터, 나부터, 나부터 거룩하겠습니다. 거룩한 성도가 되자.
거룩하겠습니다. 거룩한 성도가 되자.
거룩한 교회가 되자.
거룩한 교회가 되자.
거룩한 가정이 되자.
가정이 되자.
거룩한 나라가 되자.
거룩한 나라가 되자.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 저는 모양이라도 버리자.
아, 저기 히말라야 산이에요?
दिल्नु भएको छ यता।
장갑지 그 장갑지 교장 장갑지 교장갑지.
भिडियो।
이것만 이것만 가져갈게.
야, 저게 무서워서 올라갈 수 없나?
자, 올라가 빨리. 응? 자, 올라가서 예수 그만 올라가.
아, 나 모자는 쓰고 가야 되겠다.
일하는 거 아니야?
잠깐만요. 엉켰어?
어?
사진 찍는.
올라가. 또 올라가. 자꾸 계속 아니야.
Yeah.
오가 괜찮아요.
올라오고 해, 올라오고.
아유,
손잡고, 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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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 여, 저. 실감나게, 아니, 아니, 아니.
아, 와,
아, 아. 우와, 올라왔다.
Yes, yes.
만세.
정상.
Slowly it is slipping, okay?
아구, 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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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Yes, yes.
어머, 미끄럽겠다.
얼른 천천히 오래.
대한민국 만세. 하나님 만세.
전도사님 옆에 이거 있어. 그냥 이렇게
미끄러지면 안 돼요, 미끄러지면 안 돼요.
내 신발이 미끄러운 거예요. 그리고
미끄러져.
일어날 수 있겠어?
오, 이거 미끄럽다. 어?
나 이거 엄청 미끄러워.
미끄러워.
앉아서 미끄러운다 이거.
앉아, 앉아.
안 돼, 못 가.
나 사진 찍어. 미끄러운 거.
앉아.
아니, 나 못 가. 이거 안 돼.
오메, 오메, 오메.
이거 안 된다.
어, 이거 진짜 미끄럽다, 이거, 여기.
아, 앉아요, 앉아.
어?
이거 오빠 생각하고 미끄럼 타야 돼, 이거.
어우.
यहाँ photo खिचिदिनु।
우와.
Photo.
포토.
거꾸로.
Slowly, slowly.
예, 예, 예.
거꾸로 내려가, 거꾸로 내려가.
어디서? 거기서 photo? Photo.
할렐루야.
루야.
Hallelujah.
할렐루야.
할렐루야.
야, 진짜 이거 히말라야 온 것 같으네.
할렐루야.
저기 산 보이잖아요.
아니, 여기 내려온데 참. 다리 힘 쫙.